조규성, 드디어 부활포, 일 년 사 개월의 기다림 끝, 손흥민과 월드컵 원톱 경쟁 본격화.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한국 축구 팬들에게 큰 희소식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조규성, 이십칠, 미트윌란의 부활 소식입니다. 지난 십팔 일 덴마크 올보르에서 열린 덴마크컵 삼 라운드 교체 출전한 조규성은 후반 삼십삼 분 마침내 기다리던 골을 터뜨렸습니다. 무려 일 년 사 개월 만에 득점이었습니다. 무릎 수술 이후 합병증으로 긴 재활을 거친 끝에 다시 한번 그라운드에서 포효한 순간이었습니다. 조규성은 이 순간을 일 년 넘게 기다려왔다. 마치 머릿속으로 수없이 그려온 그림 같았다고 말하며 눈시울을 붉혔습니다. 조규성은 우리에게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의 주인공으로 기억됩니다. 가나전에서의 멀티골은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고 그는 단숨에 한국 축구의 차세대 원톱으로 떠올랐습니다. 전북 현대 시절에는 K리그 득점왕에 오르며 기량을 입증했고 유럽 무대에서도 성공적인 적응을 보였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사 년 여름 무릎 수술 이후 예기치 못한 합병증으로 일 년 가까이 경기에 나설 수 없었습니다. 그 시간 동안 팬들의 기억에서 서서히 잊히는 듯 했지만 조규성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한국 대표팀의 공격진은 손흥민, 레프트, 오현규, 헹크, 그리고 새로운 신예 이호재까지 경쟁이 치열합니다. 손흥민이 측면과 중앙을 오가는 다재다능한 에이스라면 오현규는 빠른 성장세를 보이는 젊은 자원입니다. 조규성의 강점은 명확합니다. 피지컬, 제공권, 그리고 골문 앞 집중력. 그는 단순히 골잡이가 아니라 전방에서 공을 지켜내고 이선에 공간을 만들어주는 타깃형 스트라이커입니다. 손흥민이나 이강인 같은 창의적인 선수들과 조화를 이룰 수 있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최근 손흥민은 엠엘에스에서 해트트릭을 기록하며 여전히 세계 정상급 클래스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손흥민이 자유롭게 측면과 중앙을 오가고 조규성이 최전방에서 버텨준다면 대표팀 공격은 지금보다 훨씬 입체적으로 변화할 수 있습니다. 홍명보 감독의 전술 선택에 따라 손흥민 조규성 투톱 혹은 손흥민을 이선에 두고 조규성을 원톱으로 세우는 다양한 조합이 가능합니다. 이번 골은 단순한 득점이 아니라 한국 대표팀 전술의 퍼즐을 완성할 중요한 조각일지도 모릅니다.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이 일 년도 남지 않은 시점 한국 대표팀의 최대 관심사는 원톱 스트라이커 자리입니다. 오현규가 빠르게 성장하고 있지만 경험면에서는 아직 조규성을 따라잡기 어렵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손흥민이 팀을 이끌고 조규성이 골문 앞에서 마무리한다면 한국은 팔 강 이상의 성적도 가능하다. 조규성의 복귀는 단순히 한 선수의 부활이 아닙니다. 그것은 한국 축구의 희망을 되살리는 신호탄이기도 합니다.
조규성은 부활포를 통해 자신이 여전히 살아있음을 증명했습니다. 손흥민, 오현규와 더불어 경쟁하는 한국 공격진의 풍경은 점점 더 다채로워지고 있습니다. 월드컵이 다가올수록 우리는 그가 다시 한번 태극마크를 달고 골 세리머니를 펼치는 모습을 기대하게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